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어, 좀 특별한 영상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모던워페어도 출시가 된 지 삼 개월 정도 접어들고 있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시즌도 이제 벌써 반이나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전히 그래도 이제 신규 유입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이 그 댓글에다가 추천 무기들 좀 알려달라고 top3 정도로 이렇게 알려달라고 하셔서 오늘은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최적의 세팅만 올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저레벨 때 쓸 수 있는 세팅은 뭐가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많이 물어보셔서 오늘은 일단 그 무기들의 레벨이 저레벨일 때 여러분들이 최우선적으로 껴주면 좋은, 도움이 많이 되는 파츠들을 최우선적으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첫 번째 무기 추천은 엠포에이원입니다. 네. 돌격소총 맨 처음에 킬로와 에프에이엘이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열리는 게 엠포에이원인데, 엠포에이원이 요번 작품에서는 굉장히 좋은 무기로 네, 출시가 되었습니다. 거의 반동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데미지도 준수할 뿐만, 뿐만 아니라 어, 반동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은 편이기 때문에 거의 뭐 이제 제대로만 세팅을 한다면은 무반동이죠. 그리고 이제 발사 속도도 굉장히 빨라서 지금 가장 무난하면서도 가장 센 무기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일단 가장 먼저 저레벨 때 여러분들이 끼시면은 좋은 파츠 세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어, 저레벨 때 이제 낄 수 있는 그런 파츠들이니까 최우선적으로 이렇게 세팅을 하면서 레벨을 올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총구에는 보정기를 달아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마, 아마 이제 소염기, 뭐 근접전 장비, 전술 소음기 이렇게 열릴 텐데 이런 건 껴, 껴도 이제 별로 도움이 안 되니까 보정기를 최우선적으로 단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보정기가 이제 반동 안정이라는 걸 잡아주는데, 반동 안정이 뭐냐면은 어, 좌우 반동을 잡아주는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이제 코만도 전방 손잡이를 달아주게 되면서 반동 안정과 조준 안정 이렇게 잡아주는데, 나중에 코만도를 쓰시다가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은 용병 전방 손잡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용병 전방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상하 반동을 잡아주기 때문에 수직 반동을 잡아줘서 어, 보정기로는 좌우 반동을 잡아주고 용병 전방 손잡이로는 상하 반동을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총열로는 껴주지 않습니다. 왜냐면 총열을 괜히 늘리면은 어, 뭐 사거리는 늘어날 수는 있지만 그만큼 줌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엠포의 장점을 하나 잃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오십 발 탄창을 껴주었습니다. 이게 탄창 용량이 삼십 발에서 오십 발로 늘어나지만 어, 페널티라고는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사실 조준사격 진입속도랑 이동속도가 느려진다라고 돼 있는데 굉장히 소폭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거의 페널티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적은 페널티로 어, 굉장히 최적의 최대의 효과를 볼 수가 있는 탄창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방 손잡이로는 요철 그립 테이프를 해서 조준 안정과 조준 걷기 안정성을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조준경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뭐 홀로그램을 써, 쓰셔도 되고 크로넨을 써, 쓰셔도 되고 이제 기본 반사 조준경을 쓰셔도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맡겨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레벨 때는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이제 레벨업을 해서 만렙을 찍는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제가 쓰고 있는 어, 세팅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체식 소음기, 그 다음에 총열로 엠십육 척탄 이렇게 달면은 아까 제가 뭐, 어, 좀 줌속도가 느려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개머리판 제거를 하게 되면서 이제 페널티를 다시 보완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소방 손잡이로는 전문의를 달아주게 되면서 조준사격 진입 속도를 한 번 더 이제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탄약에는 구 밀리미터 탄을 넣어주게 되는데 구 밀리미터 탄을 넣어주게 되면서 어 이제 사거리가 조금 줄어들긴 하지만 전체적인 디피에스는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거의 에스엠지로도 운용이 가능하고 에이알로도 운용이 가능한 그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엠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여러 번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제가 아까 맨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그 세팅대로 하시면 이런 식으로 거의 뭐 무반동으로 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에스엠지로도 이제 운용이 가능하다라고 했던 게 이게 아마 알피엠이 구백팔십 알피엠까지 올라가서 어 이제 초당 발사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요. 거의 에스엠지급으로 아마 이제 엠피 세븐급까지 이제 빨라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일단 데미지가 지금 보시는 대로 거의 뭐 갈아버리는 수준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원래는 본체가 에이알이다 보니까 아까 제가 그 껴주었던 이 일체식 소음기, 그 다음에 엠십육 척탄 이 총열을 이렇게 껴주면은 어 이제 구 밀리미터를 달았을 때 줄어들었던 그 사거리까지 이제 다시 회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이제 에스엠지급의 발사 속도를 에이알의 사거리로 쓸 수가 있는 것이죠. 뭐 에이알보다 조금, 어, 짧은 사거리긴 한데 아무리 멀리 있어도 이게 워낙 발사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그냥 압도적인 발사 속도로 거의 뭐 짓눌러 버리는 그런, 어, 활, 화력으로 준, 짓눌러 버리는 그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거리에서는 이제 네다섯 방 정도를 이제 상체에다가 맞추면은, 어, 킬을 낼 수가 있고, 멀리 떨어져도 한 뭐 여섯 방, 어, 정말 많게는 한 일곱 방 정도는 때려야 되는데, 그게 이제 그냥 숫자로만 들으면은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이게 사실 직접 쏴보시면은 발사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그렇게 많다라고 생각이 안 들 거예요. 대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제 유일한 단점이 총알이 빨리 마른다라는 점입니다. 일단 아무리 정말, 어, 총알을 아껴 쓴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세 명? 많게는 세 명 정도까지는 상대하지만 네 명까지는 절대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 대 다수 싸움에서는 조금, 어, 불리하다라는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그 이외에는 전부 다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머리판을 제거를 했기 때문에 이동 속도도 그렇게 느리지 않은 편이고, 어, 줌 속도도 굉장히 빠를 뿐만 아니라 데미지도 준수하기 때문에 근거리, 중거리, 장거리 전부 다 어, 굉장히 센 그런 파츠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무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무기. 자, 다음으로는 엠피파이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피파이브는 일단 굉장히 에스엠지 중에서는 원탑이죠, 거의. 엠피세븐이 조금 비빌 수는 있지만 엠피파이브가 이제 근거리 세 방 컷이 나는 아주 괴물적인 그런 에스엠지이기 때문에 발사 속도도 빠를 뿐만 아니라 반동도 그렇게 뭐, 어, 큰 편도 아니고, 일단 근거리 데미지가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데미지 굉장히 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시는 에스엠지입니다. 네, 대회에서도 많이 쓰이는 엠피파이브죠. 대신 이제 좌우 반동이 조금 세기 때문에 좌우 반동을 이제 보정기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정기가 이제 저레벨 때 열려서 바로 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 총열로 용병 전방 손잡이로 좌, 어, 상하 반동을 조금 잡아주면서 거의 무반동 세팅으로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탄약으로는 사십오 발 탄창을 일단 껴줍니다. 왜냐면 십 밀리미터 탄창을 나중에, 어, 바꿔 껴야 되는데 이거는 일단 나중에 열리기 때문에 사십오 발 탄창이 굉장히 좋아. 어, 조금 사거리가 안 돼서 멀리 떨어져 있다고 해도 그냥 더 많이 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이제 사십오 발 탄창이, 어, 페널티로, 페널티를 이제 커버를 시켜주는 그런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조준경으로는 솔로 조, 솔로 제로가 이제 저는 제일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기본 반사도 써봤고 에이피엑스도 써봤고 요원도 써봤는데 저레벨 때는 솔로 제로가 제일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특전으로는 빠른 손재주. 얘가 이제 장전 속도가 굉장히 느린 편이에요. 엠피파이브가 유일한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거를 저레벨 때는 빠른 손재주로 좀, 어, 챙겨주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레벨업을 좀 하셨다 그러면 요렇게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총구랑 하부 총열, 그 다음에 어, 아, 이 두 개는 그대로지만 탄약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십 밀리미터 탄으로 이제 바꿔주시면서, 어, 사거리를 늘려주시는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후방 손잡이로는 요철 그립 테이프, 조준 걷기 안정성을 올려주는데 이거를 제가 올려주는 이유가 이게 포지텍 초경량이라는 거를 제가 쓸 거예요. 조준시 걷기 속도를 올려주는데 조준시 걷기 속도를 올려주지만 조준 안정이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은근히 여러분들이 총을 줌을 당긴 상태에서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왜냐면 상대방 뭐 발소리가 들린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미리 줌을 당겨 놓는 경우가 많은데 엠피파이브가 조준 안정이 너무 떨어지게 되면은 줌 당기고 있는 상태에서 걸으면 굉장히 엄청 흔들거려요. 네. 가늠쇠와 가늠자가 굉장히 흔들리기 때문에 쏘는데 굉장히 불편해져서, 어, 그거를 이 후방 손잡이로 메꿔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게임 플레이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MP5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임 플레이 영상에서는 맨 마지막에 방금 보여드렸던 세팅대로 이제 껴준 그런 세팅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MP5가 아까 근거리에서는 세 방, 어, 가슴팍에 세 방 받으면은 죽일 수 있고, 이게 이제 십 밀리미터 세팅, 십 밀리미터 탄을 쓰고 있는 그런 세팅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조금 멀리 있는다고 하더라도 어, 만약에 사십오 발 구 밀리미터 탄을 쓸 때랑은 다르게 굉장히, 어, 소모되는 탄이 훨씬 더 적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어, 이거는 거의 뭐 에스엠지로 쏘면 안 되는 거리지 않나 라고 하는 거리도 한 여섯 발? 다섯 발 정도면은 무조건 정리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그 거리를 구 탄으로 쓰게 되면은 뭐 정말 뭐 아홉 발, 뭐 열 발까지도 넘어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제 얘가 태생은 어쩔 수 없이 에스엠지다 보니까 약간 이제 사거리가 조금, 어, 엠포, 방금 보여드렸던 엠포보다는 좀 짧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에스엠지로 그만큼 먼 거리에 있는 적을 억지로 잡을 필요는 없고, 어, 근거리에서 중거리까지, 그 다음에 그 중거리에서, 어, 너무 초장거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장거리까지 어, 커버가 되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조준하고 있을 때 걷기 속도를 올려주는 그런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어, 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MP5나 뭐 어떤, 어, 어떤 총을 쓰든 막 달리다가 상대방의 어, 모습이 보이면 그때서야 이제 줌을 당겨서 쏘는 그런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콜옵의 기본은 여러분들이 먼저 줌을 당기고 있어야지만 무조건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조준을 먼저 해놓고, 어, 이렇게 들어가는, 어, 세팅을 많이 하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MP5가 이렇게, 어, 조준을 하고 걷는 속도가 원래는 좀 느려요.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조준 안정을 챙겨준다든지 이러면은 더 느려지는데, 어, 지금은 제가 개머리판을 이제 조준시 걷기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세팅에다가, 어, 그 다음에 이제 후방 손잡이로는 걷기, 조준 걷기 안정성을 좀 챙겨주는 그런 세팅으로 갔죠. 근데 이제 조준 걷기 안정성 말고 그냥 조준 걷기 속도만 올려주는 세팅을 해버리게 되면은, 이게 여러분들이 직접 느껴보셔야 알, 알지만, 이게 지금은 제가 이렇게 조준하고 걸어도 가늠쇠랑 가늠자가 그렇게 흔들리지가 않아요. 근데 그냥 속도만 올리고 안정성을 완전 개무시를 해버리게 된다면 엄청나게 흔들립니다. 그냥 걸을 때마다 여러분들이 그 발 움직이는 속도에 따라서 가늠자랑 가늠쇠가 엄청나게 흔들릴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보여도, 어, 좀 에임을 하기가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어, 이제 파츠를 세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어, 실험을 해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긴 해요. 어, 뭐 얼마나 그 안-, 안정성을 안 챙긴다고 해도 얼마나, 어, 불편하겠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이거는 좀 개, 개인차가 좀 큽니다. 저는 옛날에 이제 모던워페어 원이랑 투 때 그때 시스템에 이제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걸을 때 이 가늠자랑 가늠쇠가 엄청나게 흔들리면 너무 못 버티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는 뭐 그냥 걸을 때, 어, 그렇게 뭐 신경이 안 쓰인다, 나는 그냥 걷다가 상대방 만나면 그때 준 단계는 run and gun 세팅을 더 좋아한다, 그러면은 뭐 굳이 걷기 조준 안정성을 안 챙겨도 어, 될 듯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 한번 보시죠. 자, 램세븐인데요. 이거 RAM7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배틀 패스에서 레벨 삼십일을 찍게 되면은, 어, 무료 배틀 패스를 쓰시는 분들이든, 어, 배, 어, 프리미엄 배틀 패스를 쓰시는 분들이든 상관없이 다 얻을 수 있는 무기입니다. 그래서 RAM7 같은 경우는 엠포랑 데미지는 똑같은데 발사 속도가 좀 더 빨라요. 대신 단점으로는 사거리가 엠포보다는 조금 짧다는 점 정도가 있겠는데, 일단 RAM7 자체는 성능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처음에 이제 좀 쓰실 때 좀 당황을 많이 하실 거예요. 왜냐면 엠포 같은 경우는 아무리 쏴도 뭐 가늠쇠와 가늠자가 막 미친듯이 흔들리고 뭐 이런 건 없는데 램세븐에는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쏘면은 가늠쇠랑 가늠자가 막 미친듯이 떨려서 좀 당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저레벨 때 쓸 수 있는 세팅을 좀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보정기를 달아주게 되면서 좌우 반동을 잡아줍니다. 좌우 반동을 잡아주고 상하 반동은 영, 용병 전방 손잡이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데, 나중에는 이게 바뀔 거예요. 나중에는 compensator로 바꿀 겁니다. 왜냐면 compensator가 어, 상하 반동 잡는 데는 개, 가장 큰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레벨 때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탄약을 사십오 발 탄창 이걸 무조건 껴주세요. 얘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엠포보다 발사 속도가 조금 더 빠르기 때문에 탄이 금방 말라요. 그래서 사십오 발 탄창을 꼭 껴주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후방 손잡이로는 전문의 그립 테이프를 이제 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전문의 그립 테이프가 아마, 어, 좀 후반에 열릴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여러분들이 뭐 원하는 총열 뭐 이걸 껴, 포지텍 이클립스를 껴주셔도 되고요. 레이저로 일 밀리미터를 껴주셔도 되고요. 개머리판으로 조준 안정을 챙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레벨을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올리셨다 그러면 그때는 바꿔서 이걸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총구로는 compensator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상하 반동을 이걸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엑스알케이 레인저, 이게 조준사격 진입속도를 조금 느리게 하지만 유효사거리랑 탄환속도 반동 제어 다 됩니다. 반동도 잡아주면서 사거리도 늘어나고 탄환속도도 늘어나요. 근데 이 RAM7 자체가 워낙에 순정 RAM7 자체가 줌속도가 굉장히 빠른 편이기 때문에 거의 페널티를 못 느껴요. 그래서 온전히 이 효과만 얻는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부 총열로는 코만도로 바꿔주세요. 왜냐면은 좌우 반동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얘 반동이 처음에는 첫 한 한 발에서 여덟 발까지는 상하로, 어, 위로 올라갔다가 갑자기 좌우로 아니, 왼쪽으로 이렇게 꺾이는 반동인데 그걸 조금이라도 이제 완화시키기 위해서 코만도 전방 손잡이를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문의 그립 테이프를 그대로 유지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조준경을 어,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어, 마지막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램세븐의 게임 플레이입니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지금 방금 알려드린 파츠 세팅대로 안 하시면은 가늠제, 가늠좌랑 가늠쇠가 굉장히 흔들리는 어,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제가 램세븐을 쓰면서 가장 좀 단점으로 뽑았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엠포 같은 경우는 뭐, 어, 안정성 쪽으로 세팅을 안 하더라도 어, 뭐 쏘는데 불편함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램세븐은 확실히 여러분들이 아무 부착물 없이 써보시면은 굉장히 불편한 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분명히 쏘는데 뭔가 불편한데 뭐 때문에 불편한지 모르겠다. 근데 그게 사실은 불편한 이유가 가늠좌랑 가늠쇠의 흔들림이 너무 심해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반동을 최대한으로 잡아주고 어, 총열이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램세븐 자체의 그 순정의 램세븐 자체의 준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그렇게 페널티로 느끼지 못한다라는 게 또 이게 한 가지 장점이 되겠습니다. 준수한 데미지와 빠른 발사 속도가 이제 얘 램세븐의 장점이 되도록 하겠네요. 자, 아무튼 지금까지 어, 초보자분들이 쓰기 굉장히 좋을 만한 세 가지의 총기를 추천드린 알로직이었고요. 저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콜오브듀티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